근데 사실은 내가 요새 안 뛰는 이유가 있어. 나는 뛰니까 바로. 자, 안녕하세요, 찐한의사님. 저는 서른두 살, 서른두 살 직장인 남자입니다. 올해 여름에 체중을 좀 빼보려고 러닝을 시작했는데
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서 러닝 동호회에도 가입하고 동호회 안에서 여자친구도 만나게 되었네요. 여자친구가 겨울엔 찬 공기 때문에 폐 안 좋고 숨차고 감기 걸리니까 뛰면 안 된다라고 하고, 그런데 저는 운동은 계절을 가리지 않는다, 오히려 겨울에 더 살 잘 빠진다라고 주장했습니다.
결국 너는 왜 고집이 세? 아니, 그건 과학적으로 틀린 말이야. 뛰기 싫으면 싫다고 해. 누가 싫댔어? 말을 왜 그런 식으로 해? 미안해. 뭐가 미안한데? 뭘 잘못한 거야? 겨울에도 러닝을 계속해도 되는지 아니면 멈추는 게 맞는지 정확한 조언 부탁드립니다. 하, 근데 이거 누가 맞다고 하면 또 여자친구 또 사연 보낼 거 아니야 또. 어? 일단 겨울에 운동하는 사람은 바깥 온도가 추우니까 우리 몸은 일정 체온을 유지하려고 하는 똑똑한 아이기 때문에 바깥 온도에 대비해서 대사가 좀 더 올라가서 더 살도 잘 빠질 수 있는 면이 있긴 해요. 그거는 이제 맞아요. 어, 맞고. 그리고 또 겨울에 실내 생활 많이 하고 따뜻한 움츠러드니까 일부러 운동하게 되면 우울감도 줄어들고 뭐 세로토닌, 엔돌핀 많이 나와가지고 활력이 되는 면이 있지. 감기도 오히려 운동 안 하는 사람보다 겨울철에 뛰면 면역력이 증가돼서 감기도 덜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. 음, 조심스러운데? <laughs> 누구, 누구 편을 들지? 근데 겨울에 뛰면 감기에 덜 걸릴 수 있다고 하지만 땀이 난 채로 안 말랐는데 체온이 떨어지면서 찬바람 맞으면 그것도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그럴 땐 또 바로 마른 옷으로 갈아입어줘야지. 아, 겨울에 뛰었으니까 뭐 면역력 증가돼! 땀 흘린 옷 입고 막 밥 먹으러 가고 이러면 안 됩니다. 안 되고, 어, 특히 이제 겨울에는 추우니까 혈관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수축돼 있는 상태야. 심장으로 가는 혈관도 수축돼 있겠지. 그래서 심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들 겨울에 뛰면 위험해요. 어, 그런 거는 이제 주의해야 돼. 서른두 살 직장인이니까 뭐. 근데 사실은 내가 요새 안 뛰는 이유가 있어. 나는 뛰니까 바로 기관지 문제가 생기더라고. 그러니까 요새 찬바람이 들어오면 이제 후비루라고 해가지고 코에서 나오는 알러지 비염이 아니고 코 속 저 뒤쪽에서 알러지가 생기면서 콧물이 나오면 그 콧물은 코로 나오지 않고 기관지로 들어가. 그러니까 바로 기관지로 뚝뚝뚝 흘러 들어가서 막 기침하고 가래가 생기고 그런다고. 후비루가 심해지니까 안 되겠더라고. 그래서 기관지 알러지 비염이 있거나 기관지가 안 좋은 사람들은 겨울에 찬바람 맞으면서 뛰면은 바로 악화됩니다. 난 요새 경험하고 있어. 그래서 요새는 이제 안 뛰고 그냥 빠른 걸음으로만 하고 그렇게 하고 있지.
그러면 뛰더라도 정말 이거는 좀 지켜서 뛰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실 수 있으면.
무엇보다 뻔한 거, 워밍업이 안 돼 있으면 다치기 쉽지. 예, 특히 뛸 때는 우리 허벅지 종아리 근육이 충분히 따뜻해지고 데펴진 상태에서 뛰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된 상태에서 뛰게 되면 발목 부상이라든지 무릎 부상 이런 데로 연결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건 주의해야 돼. 그래서 장단점이 확실하다. 여러 가지 주의할 점들을 잘 숙지하고 잘 맞춰서 하게 되면 겨울에 뛰는 거 좋지 뭐. 대사도 좋아지고. 아무튼 이분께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겨울에 뛰면 몸이 데펴지고 또 좋은 엔돌핀도 나오고 하니까 건강해져요. 그러니까 뛰면 좋아. 그런데 몸도 마음도 데펴서 여자친구랑 화해하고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이미 화해했을 거야, 그지? 지금? 둘이 손잡고 보고 있을 수도 있어.